이번 시즌 준비 단계가 발로 하는 배구였거든요. 배구가 왜 발로 하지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배구는 발로 모든 걸 좀 시작합니다.
선수들이 최대한 빠르게 움직이고 최대한 6명이 전체 다 지금 저희 팀 선수들이 이제 공이 없는 곳에서 가장 움직임이 좋거든요. 빠르고 공격을 하면 이 어택 커버 들어가는 스피드들이 가장 좋습니다. 공이 끝나기 전까지는 선수들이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. 빠졌다가 다시 공격하고 다 우르르 몰려가는. 선수들이 스텝을 최대한 빨리 할 수 있게끔 그런 것들을 해서 연구하고 코치들이 하루에 한 3시간, 4시간씩 같이 오전에 저희가 직접 해보고 선수들한테 같이 훈련을 했거든요. 어느 정도 지금 구축이 됐고 앞으로도 좀 더 열심히 해서 또 확실하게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감독님께서 매년 새로운 미션을 주시긴 주시는데요. 이 미션을 딱 주셨을 때 아, 이거다. 올해는 좀 한계에 부딪혔다고 생각했거든요. 훈련적으로 방법을 좀 바꾸어야지 맨날 회의를 했었는데 제가 전문가가 돼서 한번 해봐라 이렇게 주셨을 때는 조금 힘들기도 하고 좀 막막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재밌고 선수들이 좀 향상되는 모습 보면 되게 뿌듯하더라고요.
일반적으로 훈련을 힘들게 시키는 게 주로 돼 있는데 똑같이 힘들게 시키더라도 방법을 좀 다르게 해가지고 효과적으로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제 공이 있는 곳에 발로 뛰어가야 되기 때문에 발이 먼저 움직여야 되죠. 공이 있는 데까지 갈 때 이제 군더더기 없이 이제 빠르게 갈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하는 거죠. 성과는 아직 몰라요. 사실 현재까지는. 하지만 꾸준히 발전이 돼가지고 더 좋은 효과를 내서 성과를 내면 이게 한국 배구의 발전 되게끔 다 퍼졌으면 좋겠어요.
배구가 왜 발로 하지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배구는 발로 모든 걸 좀 시작합니다. 발로 먼저 그 위치까지 얼마나 빠르게 가느냐, 역방향 걸렸을 때 역방향의 힘을 스텝으로 얼마만큼 완화할 수 있는지, 그런 것들이 배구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선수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건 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. 발로 하는 훈련법을 처음 알았는데 앞으로도 저희가 리그 계속 진행을 하면서 저희들한테 계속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줄 것 같아요.